어디로 한번 가볼까요? 일, 미래, 일상, 가치, 여행, 삶. 좀 가볍게 일상으로 가볼까요?
네?
삶도 괜찮고 일상 좋나요?
삼? 네, 일상.
음. 일상에서 음, 음, 요것들 중에 한번 골라보시죠.
와.
저는 모든 질문을 외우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제가 만들었잖아요.
그래도 그러기 쉽지 않은데. 당신의 하루 중 가장 좋아하는 시간은 언제입니까? 아, 아, 좋네요.
저는 팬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뭐 한 차례차례 짧게 대답해 보시죠.
네. 어, 가장 좋아하는 시간 하루 중. 저 요즘에 아침 너무 좋아요.
아침 몇 시쯤?
아침 여덟, 아홉 시. 그리고 약간 사람들이 막 시작하는 시간이에요. 막 저 약간 새벽에 하는 스타일이었어갖고 몰랐는데 이제 요즘 조금 부지런을 떨고 어떻게 보면 이제 남편과의 시간을 맞추다 보니 여덟 시, 아홉 시를 알게 됐는데 여행 가도 사실 이 시간 잘 안 일어나는 <laughs> 시간이어가지고 이 시간에 근데 사실 사람들의 표정이 밝진 않아요.
아, 작업하셨으니까 시간을 맞추기 위해. 그쵸.
진짜 아침에 웃는 사람을 보는다는 거는 제가 꽤 많이 해봤는데 근데 저는 사실 그 시간에 같이 출근을 하지만 저랑은 조금 결이 다른 출퇴근이잖아요, 그분들은.
어,
저도 표정은 어둡지만 마음은 되게 가볍거든요. 어, 뭐 일찍 가니까 또 많은 걸 할 수 있고 그냥 가볍게 나가는데 이제 되게 맞아요.
좀 생명력 느껴지지?
시작하는 시간이에요. 어둡긴 하지만 시작하는 시간?
네.
그래서 되게 요즘 좋고. 그리고 여기 있으면 밖에 아이들이 와요. 그 시간에.
음,
이렇게 있고 녹색 어머니들이 호루라기를 불어요.
네.
그럼 그 시간 그렇게 보는 것도 그렇고 듣는 것도 그렇고 되게 즐거운 시간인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책에서 나오지만 옆 동네에서 일박 이일 하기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 시간. 응, 응,
그러면 그게 좋아요. 그 내가 거기서 일박 이일 여행하지 않았다면 아침 시간에 그 동네는 경험할 수가 없거든요.
응. 어, 그렇죠. 맞아요.
예. 근데 뭐 예를 들어 북촌에서 일박 이일 했다 그러면 북촌의 아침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행운이더라고요.
응, 응. 음.
약간 날것의 그 느낌?
생각해 본 적 없는. 음.
되게 기분이 새로워요.
음.
어, 내가 진짜 이 동네에 사는구나라는 기분이 드는 게 관광객이나 직장인들이 빠진 뭐 열한 시, 밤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아침에 그런 게 뭔가 뽀송뽀송하고 뭔가 되게 다른 옷을 입은 것 같은 동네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맞아. 음. 음. 그죠. 그 약간 햇빛도 정말 그때 항상 하루가 있지만 다 달라서 시간마다 딱 그때 빛이 정말 약간 요즘 약간 매료돼 있는 시간이에요.
음. 음. 드로잉 메리님의 아침 시리즈 나오나요? 아침의 풍경.
<laughs> 그럴까요? 아침? <laughs> 어, 가장 좋았던 계절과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가장 좋았던 계절은 항상 여름입니다. 음.
오, 메리 썸머.
네, 메리썸머가 나온 이유가 그때 이제 보이 편집장님이랑 얘기하다가 제가 여름 되게 좋아한다고 했거든요.
네.
그랬더니 이제 음.
아, 보이 과장님 등장하셨네요.
네, 보이 과장님께서 <laughs> 어, 이렇게 이렇게 기획을 하셨는데 역시 메리는 서머인 것 같다, 여름인 것 같다 이래가지고 약간 이제 제 그림과 톤도 약간 밝은 게 약간 맞고 해가지고 여름.
제가 올 여름에 부산에 일이 있어서 갔다가 정말 엄청난 메리가 사방팔방에 걸려있다.
음. 음. 아. <laughs>
부산에서 가장 핫한 그 복합문화 공간이자 서점이 진짜 여러분 상상 못 하실 거예요.
그쵸. 음. 그쵸.
정말 한 십 미터 된 현수막에 드로잉메리님이 그리신 메리가 쫙 이렇게 어, 영광이었습니다.
어, 그니까. 휴가 겸 하루 갔다 왔는데, 예.
놀라셨죠?
항상 그런 부분이 실감이 안 나요.
어.
뭔가, 아유, 엄청 감사하죠.
그 뜨거운 여름 부산과 메리썸머 굉장히 하드 캐리였던 것 같아요.
음, 보내주신 사진도 잘 받았고.
여름을 좋아하시고
네. 이번에도 너무 더웠지만 아무리 더워도 추운 것보다는 <laughs>
여름이 좋아요. <laughs> 어, 추우면 사람이 좀 시니컬해지고 또
예, 너무 이게, 이게 활동도 확 줄어들고 하니까 조금, 음, 그것보다는 여름이 좋고 할 수 있는 것들도 많고 그래서 좋아요.
햇빛도 좀 주고. 또 어떤 질문이 있죠?
그래서 음, 뒤에는 당신에게 가장 완벽한 하루는 어떤 모습인지 묘사해 주세요.
뒤에.
저는 일요일, 요즘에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이 늦잠 자고 오전 늦지막히 일어나서 점심 간단히 해먹고 남편이랑 나와서 뭐 간단하게 장을 보던지 아니면 그냥 산책을 하던지 이러고 저녁에 와서 장 본 걸로 밥 해먹고 뭐 요 정도? 그, 네, 하죠.
아, 요리도 직접 하시나요? 어.
이게 바빠서 못할 때는 아예 못하고 할 때는 이제 제가 합니다. 그냥 그런 진짜 아무것도 아닌 <laughs> 또 아무렇지 않은 그렇게 흘러가는 정말 일상이죠. 마음에 담아둔 것도 없이.
온전히 좀 나의 일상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느긋한 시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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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약간 쉬면서 월요일을 맞이하는 그런 느낌도 생각보다 괜찮고.
음. 뭔가 저는 그런 정신의 스트레칭이라고 하는데 막 머리 많이 쓰고 기획 많이 하고 아이디어 내다가 하루는 그냥 뭐, 머리 여기 뇌를 그냥 쭉쭉 펴는 것 같은 그런 주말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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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좋죠. 상상만 해도 좋죠.
맞아. 아, 그냥, 아, 약간 늘어, 어, 늘어지는.
네, 햇빛 받고 노을 지는 거 보면 장 봐서 느긋하게 요리해서 먹고 로망이죠.
음. 음. 그냥 딱 반나절 하루 정도 있으면 딱인 것 같아요.
휘게네 휘게.
음.
아, 너무 지금, 지금 하고 싶다. 아.